루어 낚시의 감성을 더하다. 안녕하세요. 월간 루어앤플라이 피싱앤트래블입니다. 독자 여러분, 더 새롭고 재밌는 낚시하고 싶지 않으신가요? 네이버 언론사 공식 밴드 루어앤플라이 회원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가장 하고 싶어하는 낚시가 보트 낚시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으로 캠핑 낚시, 삼 등이 감성 낚시 여행입니다. 이런 독자의 니즈에 맞춰 앞으로 다양한 캠핑용품과 레저용품을 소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어기자가 한강에 이어 이번에는 영종도에 가게 되었습니다. 낙조의 성지로 불리는 영종도에서 어기자가 직접 발로 뛰며 체험하고 먹어보고 즐겨본 추억들을 기사로 정리했으니 꼭 한번 읽어보세요. 참, 현대요트와 함께하는 짜릿한 바다 요트 체험도 놓치지 마세요. 칠월, 여름은 참돔 시즌이라고 하죠. 이 회에 걸쳐 참돔 낚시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먼저 유월 호의 참돔 낚시에 꼭 필요한 타이러버로 타마 장기영 씨가 알려주는 타이러버의 세부 구조와 선택 요령들이 실려 있습니다. 바다의 미녀, 참돔을 낚기 위한 첫걸음 한번 알아볼까요? 낚시를 제대로 즐기는 꾼이라면 한 번쯤 낚시복을 구비해야 하지 않을까 고민할 텐데요. 그래서 낚시복의 세세한 정보부터 업체별 낚시복까지 찾아 소개했습니다. 꼼꼼히 살펴보고 나만의 멋진 낚시복을 구비하시길 바랍니다. 그 밖에 지그헤드 애차론자 이동철 씨가 알려주는 천수만 조황 소식, 라팔라 김태원 스텝의 첫 가물치 낚시 도전기, 찬사마 박경찬 프로의 캠핑 낚시와 아담스 플라이에서 알려주는 스트리머 플라이 낚시, 선재 바다낚시 공원에서 펼쳐진 메이 크라운데이 대회 소식 등등 다양한 기사들이 실려 있습니다. 끝으로 메타피싱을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낚시의 고정관념을 깨고 아웃도어를 융합하는 메타피싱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변화하는 시대 속 낚시는 단일 종목이 아닌 캠핑, 보트, 요트, 카약 등으로 분화 중입니다. 낚는 재미에 더해 다양한 즐거움을 제공하기 위한 루어앤플라이 피싱앤트래블은 앞으로 계속 전진하겠습니다. 루어앤플라이 공식 매거진 밴드에서 이번 호 기사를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기사 업로드가 너무 늦어요. 더 빨리 볼 수 없나요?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이벤트. 지금부터 일주일간 네이버 밴드 공지사항에 더플로 이북을 요청하시면 메일로 보내드립니다. 자세한 사항은 네이버 밴드 공지사항을 확인해보세요. 루어앤플라이는 앞으로 더 풍부한 컨텐츠를 제공하겠습니다.